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 미치겠다 진짜.
짜잔!
맘스터치 핫치즈 싸이순살
이게 요즘에 진짜 너무 맛있는 거야. 그래서 제가 가져왔거든요. 사실 엊그제도 먹었어요.
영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 진짜 너무 맛있어.
살짝 매콤하고 자극적인 양념치킨 맛에 위에 부드러운 치즈 소스랑 이 하얀 소스가 킥은 ranch 소스야.
와 진짜 너무 맛있어.
Ranch 소스 추가한 순간 그냥 십 점. 이번에는 치밥으로 먹는 거예요.
어 잠깐만, 벌써 맛있어, 벌써 맛있어. 김치 김치.
치즈 소스랑 하얀 소스가 많을수록 맛있거든요.
요청사항에 많이 뿌려주세요 사장님 이렇게 꼭 한번 써보세요. 진짜 너무 맛있어. 맘터 감튀는 뭐. 아 근데 진짜 이게 너무 맛있어가지고 나 미치겠다 진짜.
슈프림 치킨 이겼다고 본다.
너무 맛있어.